라스리안 온
야, 잡았다. 갱플 선픽했는데 이기는 거면 진짜 될판이다. 뭐 하려나 상대 top이. 따라단 따라단. top 카르마? 와, 게임 이기라고 해주네. 너무 고맙고. 가자. 이 판 상대 조합 별로죠 살짝. 갱플하기 좀 좋은 조합. 음. 오늘 안에 천점 가야죠. 천점. 초반에 좀 이거 뚜까 맞겠구만 카르마한테. 근데 이거 광휘검만 나오면 이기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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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뭐야. 오케이. 자, 착취 일단 조금은 쌓아두고. 착취 개꿀. 오케이.
라스리안 온디.
라스리아 본디. 아, 나 저거 슈바 기분 나쁜데? 나 씨싸면 놓쳤나? 어, 씨싸면 놓쳤네?
집중하세요.
자, 나 이 레벨 찍었다. 자, 화약통 어떻게 할 건데?
흔들리지 말아요.
화약통 어떻게 할 건데? 화약통 맞아야지. 오케이. 요즘 요런 딜교환 해도 일단 이득.
평화가 함께하시.
어, 나도 착취, 나도 착취. 까비. 자, 요렇게 착취 딜교환하면 누가 이득?
흔들리지.
내가 이득. 나는 근접. 착취 개꿀. 그냥 계속 딜교환해요. 이거 첫 귀환에 그냥 그것만 뜨면 됨.
평화가 함께하시.
그 이름 뭐야, 광휘검만 뜨면 돼요. 요 대포 라인까지만 먹고 집 간단 마인드. 대포 Q로 먹어야지. 어?
하는 놀중독 오케이로 고마워.
그래도 not bad. 텔 써야지 카르마.
천점까지 파이팅.
아, 타워에 쓰네. 그레이브즈 없는데 깝쳐 너?
사 엘라 사 티리비.
왜 깝침? 왜 깝침?
집중하세요.
깝치는 이유가 있구나. 아니 텔 뭔데? 아니 너네 미드 가서 싸우라고. 아니 씨. 궁 십 초. 얘들아 나 궁. Nice bottom. 죽여라. 와우 와우. 개요반데? 아이고, 야 근데 bottom 저거 죽은 거 real accident네. 갑자기 팀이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데 이거? 아, 이거 못 잡는 거 아쉬운데?
오케이, 내가 어그로 끌었어.
사 엘사 티리비.
나 잡고 싶지? 슛있지? 오케이, 개꿀. 에코랑 나랑 진짜 잘 들어가서 한번 싸워야 될 듯. 한 명만 잡아줘. 달려! 박아! 그렇지. 요거리! 내꺼. 응, 씨에스 먹지마, 카르마. 아우, 십삼 아니어서 큰일 날뻔. 오호.
사 엘사 티리비.
오호, 카르마. 오호, 카르마.
사 엘사.
미쳤나. 절반 이상 나와? 아임 갱플랭크 임마. 레드 내가 먹는다. 불만 없길 바래. 오케이, 서열 정리 끝났습니다. 일단 정글이랑. 어, 너 먹으라는 거 아니야, 징크스. 징크스 지금 설레가지고 무빙하는 거 보소. cute하네. 안 죽지, 안 죽지.
평화가 함께.
바론 시야 체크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바론 쳐주면 thank you인데 이거? 아니 왜, 왜 빼지 저거를 얘? 아이고. 한턴 빼봐, 한턴 빼봐. 와, 영혼 가출하네 헤카림. 졸라 웃기네.
평화가 함께.
와, 저 헤카림 너무 실망스러운데 방금? 내가 알던 헤카림이 아니야 챔피언이. 너 씨. 에코가 지금 살짝 카이사를 잡을 딜이 나와. 지금 저거 아이템 보셈님들 미쳤음. 아니 근데 우리 원딜은 일 코어밖에 안 나오는데 진짜 뭐냐 이거. 진짜 너무하네.
진짜 진짜 너무하다 원딜아. 게임 이기기 힘드네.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집중하시.
김주보이
와, 나도 쉴드 주면서 게임 이기고 싶다.
야타응 이겨라.
흔들리지 마.
아니 이렇게 죽는 거 보세요 씨발. 아니 원딜이 이건 아니지. 존나 허무하게 죽어 진짜 아까부터.
라스리안 온.
야, 잡았다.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키리비.
끝날만 하냐? 아 씨발 이게 다 클리어되네. 아 내가 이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 헤카림이 따라가서 됐는데 마지막에 찬스였는데 아깝다 이거. 쌍억제기 나간다.
사 엘사 키.
야 막아줘. 잡아. 아, 와 근데 이거 철갑궁 진짜 쿨 타임 잘 돌았다.
라스리안 온.
이길만한데? 야 집 막아 집 막아 씨발 미쳤다 저거. 야 집 막아 집 막아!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Bottom 안되나? 아 라인 다 지워졌네 씨발. 아! 아 뭔가 아쉽다 이거. 아 뭔가 너무 아쉬워. 나이스.
라스리안 온디.
내가 없을 때 바짝
키리비.
내 손.
흔들리지 말아요.
아 씨발 진짜 이거 트페 새끼 때문에 열이 존나 받는다. 아 트페 씨발 왜 하필 상대 미드는 트페야. 아니 트페만 아니었으면 됐는데 이거. 저거 미드 진짜 아지르 같은 거였으면 진작에 게임 이겼는데 리얼. 결국엔 오 대오 한타구만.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세요. 싸 엘사 티비. 흔들리지 말아요.
아 진짜 이거 카이사를 죽여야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와 이런 판 너무 아쉽네.
평화가 함께.
와 십 점, 십사 점 떨어지네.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평, 평, 오케이. 주도권 가지고 이제 상대 정글 와드 박아버리기. 자 바로 텔 타버리기.
평화가 함께.
자 미드 차이 원딜 잡아버리기. 아 씨발 장난? 오케이 더블 킬 게이득. 더블 바이기 살짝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끝까지 싸우면 다 이겨. 평, 평. 들어가. 까비. 윗바위게 챙겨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냐? 와 미드 차이 미쳤다리. 다 먹여준다. 와 미드 차이 미드 차이. 나이스 원딜. 어? 야 릴리아 육 레벨 뭐야? 미쳤다리. 왜 육 레벨이냐 릴리아?
가엔나 키리비.
어휴. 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킬 게이득이야. 그라가스 제압kill 게임 끝. 살아줘 제발. 제발 살아줘. 살 수 있다 제드야. 더블 쿨 돈다이. 나이스. 자 제드 처형 처형 처형. 처형 되는데 이제 처형 되는데? 그렇지. 된다 진짜로. 야 우리 bottom nice. 버스 타보자.
나이스. <laughs> 야, 이거 케넨이 표창을 트타한테 던졌으면, 야, 이거 될 판이다 진짜. 트타 나이스 원딜 차이. 와, 나 진짜 이런 원딜을 얼마만에 만나냐. 진짜 우리 팀 bottom은 맨날 터지기 바빴는데. 잡아줘! 나이스! 야, 트타 다 잡는다! 펑펑 터트려버려! 나이스! 야, 적금 지렸다. 삼천오백 원 지금. 템 야무지게 샀고. 자, 타워 먼저 깬다는 마인드.
가엔나
뭐야 이거. 평타! 나이스! 대포 게이득.
흔들리지.
살려줘! 이즈리얼이 나 죽으려고 한다. 제제. 아, 너무 야무져 진짜. 이거 오늘 미쳤다. 천장 가자! 빠라밤 뚠딴딴. 어? 십구 점. 오케이. 스포 됐네. 오케이, 천이 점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드디어 딜량 꼴등으로 천 점. 이거지.